연결된 통로로 오면은 이런 버스 정거장이 있습니다. 유네선인데 여기 있는 버스 stop은 아니고요. 저희는 하코네 유모토로 바로 갈 겁니다. 산악열차를 타지 않고 셔틀을 타지 않고 갈 거기 때문에 조금 더 걸어야 됩니다. 하코네 패스를 갖고 계신 분은 H라인을 타시면 되고요. J라인은 하코네 패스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호텔리어한테 이야기 들었습니다. 유네선 foot bath가 있습니다. Foot bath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그냥 공짜로 즐길 수 있는 곳이고요. 따로 뭐 수건을 주진 않습니다. 족욕탕을 지나서 오면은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이번 코와키엔에서 타면 됩니다. H라인 있죠? 아마도 오다큐 하코네와 이즈 하코네 두 회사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Bus that can use 하코네 패스라고 써있네요.
駅方面へおいでのお客様は。
H라인은 타는 곳과 내리는 문이 따로 있지 않고 앞문으로 타서 뒷문으로 내립니다. 우리나라랑 똑같죠? 앞문에서는 탈 때 나중에 후불로 내라고 되어 있고요. 기사님이 뭐 IC카드냐 free pass냐 보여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보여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티켓은 따로 안 뽑아도 됩니다. 네, 뒷문이 있는데도 뒷문을 안 씁니다. 보통 일본 버스는 뒤에서 타서 티 끊어서 내릴 때 앞에서 내리는, 돈 내고 내리는데 이건 뭐 뒷문이 있는데 안 쓰네요. 옆으로 산악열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텐유에서 하코네 유모토역까지 셔틀을 타면은 셔틀 기다리는 시간 없다고 할 시, 그 다음에 산악열차 기다리는 시간 없다고 할 시 거의 한 20분 플러스 40분 해서 거의 1시간 걸립니다. 기다리는 시간도 있으니까 1시간 더 걸리겠죠? 근데 여기서 유네선에서 버스를 타면은 17분 만에 하코네 유모토까지 갈 수 있습니다. 물론 버스 기다리는 시간 없다고 할시.
내리는 앞으로의 정거장 이름이 위에 뜨고요. 거기에 따라서 내가 몇 번 정거장에서 탔냐에 따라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하코네 유모토역에 파는 기념품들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샌드, 이건 무슨 텐유 호텔에서 주는 샌드, 카레, 온센 다마고, 카스타드, 고시안, 팥 들어가 있는 비슷한 거를 텐유에서 줍니다. 바움쿠헨,
밀크 초콜릿 이런 것도 있고 라즈베리 초콜릿도 있고 이거는 하코네 사계절.
라멘,
여기 있다. 여행 필수.
뭐야? 건어물, <laughs> 산악열차가 주 관광 상품입니다.
테츠미치쿤.
え、すごい。耳かきだって。なんかそれもさ、ここについてそこなんだ。
가습기가 들어서 있는 이키나리 sweet potato. 갑자기 경당. 갑자기 누구 집? 일본 애들 진짜 많다. 러스크 맛집.
있어야지.
깨알 정보. 팬티형 생리대가, 오버나이트 생리대가 넷손 편의점에는 없지만 바로 세븐일레븐 하코네 유모토역에는 있습니다. 여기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코네 유모토역에서 거의 끝 부분에 있는 있습니다. 죠카마치 푸딩입니다. 이 이후로는 거의 뭐 사람들이 안 다녀요. 끝인 것 같습니다. 죠카마치 푸딩, 지오카마치요, JYO. 푸딩집이랑 오니기리랑 같은 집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계산서가 있죠? 계산서에다가 표시를 미리 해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줄이 다른 줄이 아니라 같은 줄이에요. 주문은 여기서 하는데 계산서 체크리스트는 오니기리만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꼭꼭꼭. 그리고 뽑아줍니다.
아닌데?
그냥
꾹, 꾹 누르는 건가 봐.
그러니까
꾹, 꾹 눌러야 돼. 꾹, 꾹 눌러야 됩니다.
근데 그럼 안쪽으로 들어가잖아.
안에다가 하라고 하는 거야?
順番前後します。1番でお待ちの。
소스가 자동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 손으로 이렇게 짜서 넣어줘야 됩니다. 넣고 그냥 넣으면은 거의 팽창하면서 푸딩도 흡수해버리기 때문에 잘 짜줘야 되고요. 짜서 도포를 한 다음에 빼버립니다. 소스는 빼버리고 쭉 농축된 메이플 시럽이기 때문에 셉니다. 한국에서도 맛볼 수 있는 맛있는 푸딩 맛집들 있죠? 그 맛이랑 비슷해요. 산악열차가 도착해 있습니다. 유모토 스테이션은 이렇게 마을의 여러 군데에서 한, 둘, 셋, 넷, 다섯 군데로 본관 여섯 군데까지 출입구가 있습니다. 가네요. 하코네 마치라인. 버스들이 문 열리기 전에 kneeling하는 kneeling 버스입니다. 역시나 QR을 보여주고 타고 찍지는 않습니다. Kneeling. 들어보니 기사님께서 보행자를 먼저 보내기 위해 멈춥니다 라던가 좌회전입니다, 우회전합니다까지 다 말로 설명해 줍니다. 패밀리마트는 여기 유후넨선 안에 있는 것도 있지만 큰 길을 건너서 저 뒤쪽에 하나 있습니다.